이번에는 올림포스 전국연합 학력평가 기출문제집에서 글의 요지와 관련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로 따지면 30페이지, 30페이지가 됩니다. 30페이지. 이거 같은 경우는 2019년도 9월 고2 학평 문제가 되겠어요. 2019학년도 9월 고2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독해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집중하시고 같이 시작합니다. 자, recording an interview가 됩니다. 자, 보면은 자, 인터뷰를 녹음하는 것은 됐죠? 인터뷰를 녹음하는 것은 더 쉽고 그리고 더 thorough 하니까 철저하다 이 말이겠지. Thorough 하면은 철저한 이 말입니다. 더 쉽고 철저한 방식이다 이 말 되겠죠. 그리고 can be less 덜 불안하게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이지. 누구에게? interviewee가 되는 것이. 이거는 인터뷰를 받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인터뷰 하는 사람은 인터뷰어가 되는 거고 인터뷰를 받는 사람이 되니까 interviewee가 되는 것이. 이해되겠죠? Interviewee에게는 덜 불안하게 된다 이 말이지. 뭐보다? 뭐 누군가 보는 거지, 맞지? 누군가를 보는 거야. 어떤 누군가냐? 노트북에다가 scribbling 하면은 갈겨 쓰다가 되겠어요. 갈겨 쓰고 있는 누군가를 보는 것보다 이 말 되겠죠. 자, 첫 문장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문장. But 그러나 using a recorder 하니까 녹음기를 사용하는 것은 몇 가지 disadvantage 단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it's not always the best solution. 가장 좋은 해결책이 항상 아니다라는 거지, 맞지? 아, 이게 아닌 거네. 그 다음 보자. 만약에 인터뷰가 lasts a while, a while 하면은 어느 정도 지속을 한다면 listening to it again to select the quotes you wish to use 다음에 can be가 되니까 can 앞에 꺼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까지가 앞까지가 주어부가 되는 거지, 맞지? 이걸 먼저 잘 선택해야 돼. 그 다음에 직독직해 항상 처음부터 잘 보고 listening 문장 앞에 ing가 뭐 하는 것 아니야, 맞지? 듣는 것. 다시 이것을 듣는 것이야. 뭐 하기 위해? Select the quote. Quote란 단어는 인용구야. 인용구란 중요한 단어야. Quote를 선택하기 위해서 뭐 네가 사용하기를 바라는 quote네, 맞지? 네가 사용하기를 바라는 quote, 인용구를 선택하기 위해서 다시 듣는 것이 시간이 time consuming이니까 시간이 걸리게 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인용구, 아, 내가 뭔가를 찾고 싶어. 다시 녹음한 걸 들으려고 그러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 특히, 맞지? 만약에 네가 working to a tight deadline, 빠듯한 마감 시간에서 일을 한다면 이 말 되는 거죠. 자, 되고 있죠? 종종 더 효율적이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게 to develop the technique, 테크닉을 개발하는 게. 자, 테크닉 가로성은 사실은 별 필요 없는 말이야. 넘어가. 어떤 테크닉이냐? Of selective note taking이야. 선택적인 note taking의 테크닉을 개발하는 것이 종종 더 효율적이다라는 거예요. 되죠? 이것은 포함한다. 자, 이런 효율적인 테크닉은 뭘 포함하냐? Writing down. 자, involve 다음에는 ing가 잘 오니까 writing 쓰는 게 맞는 거지. 중요 문법이야. 그 다음에 key answer. 중요한 답을 쓰는 것을 포함한다라는 거지. 뭐로부터? 인터뷰로부터. So that, so 붙이고 that이야. So 붙이고 that 하면 뭐뭐 하기 위해가 되는 거지. 뭐 하기 위해. 이것들이 transcribe 하면은 기록하다 이 말이지. 쉽게 수동태니까 기록되는 거게 되겠네. Afterwards 하면 인터뷰 후에가 되는. 원래는 afterwards는 그 후에잖아, 맞지? 그 후에인데 여기서는 인터뷰 후에 쉽게 기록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인터뷰로부터 주요 답을 갖다가 쓰는 걸 포함해라 이 말이지. 아, 즉 말해서 뭐야? 인터뷰로부터의 주요한 답을 써라. 이게 핵심 아니야, 맞지? 주요한 답을 써라. 됐습니까? 그 다음에 sensible이야. sensible은 중요한 단어로 wise하고 같은 말이야. wise 알잖아, wise. wise 하면은 현명한 아니야, 맞지? 현명한. 즉, 현명하다 이 말이지. 자, 뭐가 take down 하면 적다. 적는 게 현명하다 이 말이야. More than you think you are need. 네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적는 게 현명하다 이 말이야. 그렇지만 try to get into the habit. 습관을 가져라 이 말 아니야, 맞지? 어떤 습관이냐? Edit out 하는 습관. 즉 edit out 다음에 the material까지 해야 되겠지? 재료를 잘라내는 습관을 들여라 이 말이네. 어떤 재료는 네가 필요로 하지 않을 재료. 뭐 할 때? 인터뷰가 진행할 때. 자, 문장 앞에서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이해가 머릿속에서 싹싹 들어와야 됩니다. It, 이것은 material을 훨씬 더 쉽고도 더 빠르게 만든다 이 말이야. 뭐 하기에? 그 후에 인터뷰에 다루기 위해 더 훨씬 더 쉽게 더 빠르게, 맞지? Material을 더 다루기가 더 쉽게 만들어 버리더라. 이래 되는 거죠. 이래 되니까 우리가 정답을 한번 볼까? 1번 한번 보자. 인터뷰 방식에 대한 충분한 사전 협의가 필요하다. 안 되게 되겠지, 이거는. 두 번째는 인터뷰 질문은 내용이 중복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말도 없고. 3번은 녹음보다 선별적 필기가 더 효율적인 인터뷰 기록 방식이다. 아까 말했잖아. 맞지? 아까 뭐라고 했어? 아까 중에 키 우리 어디 갔지? Key answers를 쓰는 걸 포함해라 이 말 아닙니까? 맞죠? 그러니까 선별적 필기가 더 효율적이다 이 말이지. 4번은 인터뷰 대상에 대한 기자의 객관적 시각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 말이 안 되죠. 5번은 녹음 전 인터뷰 대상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다. 마찬가지로 안 되는 거야. 정답은 3번밖에 안 된다. 이래야 되는 거죠. 자, 됐습니까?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 Thorough라는 단어, 철저한, 중요한 단어입니다. Thorough, 철저한. Scribble, 갈겨 쓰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단어예요. 다시 한 번 더 scribble, 다시 한 번 더 scribble. 뜻이 뭐라고? 갈겨 쓰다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quote라는 단어, 인용구가 되겠지. 인용구. 그 다음에 time consuming 하면 시간이 걸리는, 됐지? Selective 하면 선택적인, selection 하면은 선택이 되겠지. 그 다음에 transcribe, 이 단어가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단어인데 기록하다의 뜻이야. Transcribe, 다시 한번 더 transcribe, 기록하다. Afterwards 하면 그 후에, afterwards 하면 그 후에. Sensible 현명한, take down 하면 적다, edit out 하면은 잘라내다. Editing 한다 그러잖아. 맞지? Edit out 하면은 잘라내다. Proceed 하면은 진행하다. 이래 되겠습니다. 자, 어휘들은 반드시 쌤 카페에 어휘들을 올려놓았으니까 잘 먼저 공부하고 독해를 공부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성적 향상 1등급 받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는 이 지문도 마찬가지로 요지 지문인데 이거는 2020학년도 9월 고2 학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심리학 교수인 닥터 켈리 람버트 이런 사람이네. 맞지? 필요 없어. 연구는 설명하네. 뭐라 설명하냐? Keeping, 유지하는 거잖아. 맞지? 와서 뭐 하는 것. 그녀가 부르는 것이네. 뭐라 부르냐? Effort driven rewards circuit까지 돼야 되겠네. 이게 지금 쌍따옴표가 있다는 거는 이 안에 뭔가 그때 그냥 meaning이 있다는 소리야.
Effort는 노력이고 drive 하면은 뭐가 이끌리는 거야. 그러니까 노력 주도의 reward, 보상 circuit, 회로가 되는 거지. 여기 적어놨죠, 쌤이. 노력 주도의 보상 회로. 이게 무슨 말이야? 넘어가, 일단. 이거라고 부르는 것이야. 맞지? 이게 well engaged야. 이게 바로 잘 되고 있어. 잘 진행되도록 유지하는 것. 자, 항상 중요한 게 문장 앞에 ing 하면 뭐하는 것이지, 맞지? 유지하는 것. 이게 도와준다 이 말이야. 뭘 도와주냐? 네가 다루도록 뭘? 도전을. 어디에서? 환경에서 도전을 다루도록 도와준다. 너 주변. 또 너의 감정의 삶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Effectively 하니까 효과적으로, efficient, efficiently, efficiently 하니까 효율적으로 이래 되는 거죠. 자, 첫 문장 됐습니까? 노력 주도의 보상회로. 아, 어려운 말이야. 자, 쌤이 계속 강조하지만 어려운 말이 나오면 넘어가. 그냥 항상 보면은 첫 문장에서 힌트가 잘 없어. 두 번째 문장 보다 보면 예시도 나오고 그런 것들이 막 나와. 그래서 우리가 실제 시험 칠 때는 1분 30초나, 자, 요지 같은 경우는 1분 30초 안에 풀어야 돼. 반대, 혹은 1분 안에 풀어야 돼. 그러려 그러면 빨리빨리 나가야 되겠지. 됐지? 넘어가. 그 다음 doing hands-on activity. 아, 이게 있네. 여기서 나온다 이제. 수작업 활동이네. Hand니까 우리가 딴 건 몰라도 손이잖아. 뭔가 손으로 하는 활동이네. 이걸 하는 것. 뭐야? produce. 만드는 것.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네. 어떤 결과야? 네가 보고 만질 수 있는 결과. 맞지? 네가 보고 만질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이야. 자, 그 예가 나오네. 이거 사실은 필요 없잖아. 맞지? 우리가 실제 시험 칠 때는 다 넘어가야 돼. 그 다음 동사가 fuel이 되니까 이 fuel이란 단어를 이해해야 돼. 이거는 원래는 명사는 연료인데 이때는 동사가 되겠네. 맞지? 그래서 연료를 공급하다 되는 거야. 그럼 앞에 보자. 예시를 보자. Knitting a scarf니까 목도리를 뜨는 거 다 손으로 하는 거잖아. Cooking from scratch는 중요한 숙어다. From scratch 하면 맨 처음부터야. 맨 처음부터 요리하는 것. Tend란 단어도 좀 중요한 단어야. Tend. Tend to 하면은 뭐만의 경향이 있다잖아. 봐봐. Tend to 하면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지? 경향이 있다. 그지? 근데 여기서는 tend를 하게 되면은 그냥 tend가 동사로 쓰였잖아. 맞지? 아, 그렇지. 동사. 돌보다의 뜻이 있어. Tend가 단독으로 쓰일 때 돌보다. 그래서 정원을 돌보는 거야. 자, 이런 거는 예시니까 사실 실제 시험에서 필요 없어. 자, 주어 다시 한번 보자. 주어는 이거잖아. 맞지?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이 보상 회로에 연료를 공급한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 최적으로 기능하도록 하기 위해. 자, 그럼 결국 무슨 말이야? 손으로 하는 활동이 정말 많은 이익을 준다 이 말 아니겠나? 맞지? 이해되겠죠? 그 다음 보자. 그녀는 주장하기를 that 이하 the documented 문서로 기록된 증가 우울증에서 우울증이 뭔가 증가된 거지. 미국인들 사이에. 이게 직접적으로는 correlated 관련이 있는 거야. 뭐하고? 감소. 뭐의 감소? purposeful 하면은 목적이 있는 physical activity 신체 활동의 감소와 관련이 있다는 거야. 아, 이 말이 뭐야? 즉 우울증이 생기는 사람들은 신체 활동이 감소가 된 사람들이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다시 말하면 우울증을 갖다가 우울증이 안 생기려고 하면은 뭐 해야 되겠어? 신체 활동을 해야 된다 이 말 아니야. 이해되겠죠? 자, 넘어가자. 우리가 우리의 손을 가지고 일할 때 이것은 증가시킨다. 뭐를? 배출을 증가시켜. 뭐에 대한 배출이야? 신경화학물질, 도파민 아니야. 세로토닌이라는 게 있지? 아, 이런 것에 뭐 의사도 아니고 잘 몰라요. 이런 거 어쨌든 신경화학물질이야. 이거의 배출을 증가시켜. 몰라도 충분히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뭐냐? 책임이 있는 거야. 많은데 generating positive emotion이야. 즉 긍정적인 감정을 생산하는데 책임이 있는 그러한 물질이네. 자, 됐죠? 그 다음 넘어가자. 그녀는 또한 설명하기를 that 이하 뭘? Working with our hands. 우리의 손을 가지고 일하는 것은 우리에게 뭘 주냐? Greater sense of control. 더 큰 통제를 주더라. 환경에 대한 통제. 그리고 더 많은 연결, 세상에 대한 연결. 이걸 주더라 이 말이지. All of which 이 모든 것이 기여한다. 뭘? 감소, 스트레스의 감소, 걱정에 대한 감소, 그리고 resilience가 중요한 단어야. 따라오자. resilience 하면 회복력을 만들어준다. 뭐에 대항해서? onset 하면은 발생이란 단어야. 우울증의 발생에 대해서 회복력을 만들어주더라. 이래 된 거지. 자, 이해되겠죠? 따라서 뭘 하라 말이고? 아, 경상도 말이 자꾸 나오고 있는데 쌤이 부산입니다. 예. 수작업 활동. 손으로 하는 작업 아니고, 맞지? 수작업 활동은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준다. 3번 아니겠니? 딴 거는 답이 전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역시 어려운 문장이 아닙니다. 자, 쌤 다시 말하는데, 자, 첫 문장에서 있지, 첫 문장. 첫 문장이 이상이 어려워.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이나 세 번째 문장에서 중요한 Clue가 나와. 예시가 나와. 이걸 통해 가지고 충분히 답을 유추할 수가 있어. 시간도 절약할 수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어느 문장에 모른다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할 시간이 없어. 딱 넘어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이해되는 부분이 있다고. 그리고 충분히 거기에 대한 예시가 주어져. 영어 지문에서는. 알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어휘를 한번 볼까? 쌤하고 같이. 자, 이거는 circuit이라는 단어는 우리 과학 지문에 잘 나오기 때문에 회로라는 단어를 알면 좋겠죠. hands-on 하면은 수작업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from scratch라는 단어 알아야 돼. 맨 처음부터야. Tend라는 단어가 tend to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지만 tend는 돌보다의 뜻이 있다는 걸 기억하고, 그 다음에 fuel 하면은 연료를 공급하다. optimally 하면 최적의 되겠지. 최적으로. correlate 하면 관련이 있다. 기억하고, depression은 우울증 알죠? contribute 하면 기여하다. 알겠죠? onset 하면 발생, 발생 알아야 된다. onset. resilience 어려운 단어. 회복력. 다시 한번 더 resilience 하면 회복력. 되겠죠? 자, 다음 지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지문은 2020학년도 6월 부산에서 출제한 고2 학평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개인적인 blind spot이란 재밌는 표현이 나왔어요. Blind spot. Blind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 Spot은 장소야. Blind spot이 바로 맹점이야. 맹점. Blind spot. 우리가 자동차 운전, 여러분들은 자동차 운전을 한 적이 없겠지, 맞지? 쌤이 갖다 자동차 운전할 때 보면은 사각지대 있잖아. 사각지대. 사각지대. 눈에 보이지 않는 지역이지, 맞지? 이 사각지대가 바로 blind spot이야. 자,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보자. 자, 개인적인 맹점 영역이다. 어떤 영역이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여. 그러나 너에게는 not이야. 이때 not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지. 너에게는 보이지 않는 곳이야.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 보자. The developmental challenge of blind spot이야. 이러한 맹점, 맹점에 대한 발달상의 어려움은 that 이하야. 어려움은 바로 뭐냐? 너는 모른다는 거야. 뭘 몰라? 뭐 하는 것? 네가 모른다는 것을 모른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 like that area in the side mirror of your car. 너의 차의 side mirror에서 이 부분처럼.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야? 관계 부사 where가 설명되고 있죠? 어떤 부분이야? 네가 볼 수가 없어. 이 트럭을 라인, lane, 차선이지. 너의 옆에 있는 차선에서 이 트럭을 볼 수 없어. 이런 것처럼.
개인적인 blind spot은 쉽게 간과되고 무시될 수가 있다는, overlook이라는 단어 중요한 단어지. 간과될지도 몰라. 왜냐하면 너는 완전히 모른다는 거야. 그들의 존재를. 자, 되고 있죠? 그들은 똑같이 위험해. 또한 as well은 또한이지. 이것들도 똑같이 위험하다는 거야. 트럭 네가 보지 못하지? 맞지? 그런데 거기에 있어. 맞잖아. 트럭 보지 못하지만 거기에 있는 거야. 이때 so are your blind spot. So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오면 so do I, so are 뭐 이런 거 있지, 맞지? 이런 걸 때는 너도 그렇다 이 말이야. 즉 blind spot도 그렇다는 거야. 즉 너의 맹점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야. 되겠니? 그 다음 보자. Just because you don't see them. 네가 이것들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다 해가지고 의미하진 않아. 이것들이 너를 칠 수 없다라는 걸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Run over 하면 치다잖아, 맞지? 차에 치는 거야. 됐지? 차에 치는 거야. 똥똥하게 또 손으로 주먹으로 치는 거 아니야. 알겠지? 자, 넘어가자. 이것은 장소야. 어떤 장소야? 네가 need to enlist 하니까 도움을 구하다야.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구할 필요가 있는 장소라는 것이. 아, 좀 내용이 재밌지 않아? 어, 재밌죠? 너는 개발할 필요가 있어. 개발해야 돼. A crew of special people. 특별한 사람들. 크루라고 해서 동료 아니야, 맞지? 특별한 사람들의 동료를 개발할 필요가 있어. 개발해야 돼. 자, 콤마가 이거는 동격이 되겠네. 어떤 사람들이야? 기꺼이 뭐하노? Hold up that mirror. 거울을 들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거울을 들어야 돼. 그래서 이거는 어떤 사람이야 또? Not only 다 나오고 but also가 나오는데 also가 여기 있네. 맞지? 뭐야? 너를 알아. 충분히 잘. 이 트럭을 볼 정도로 충분히 잘 아는 그런 사람. 또 어떤 사람? Care, 충분히 돌봐줘. 너를 돌봐줘. 이것이 트럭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너에게 알려줄 정도로 충분히 너를 잘 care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이 말이지. 이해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 그러면 정답 몇 번이야? 자신의 맹점을 인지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5번이 정답이 되겠죠. 역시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blind spot을 모르게 되면은 상당히 곤란해진다 이 말이지. Blind spot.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쌤도 얼마 전에 blind spot 때문에 아주 곤혹을 치른 적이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왜 갑자기 사람이 튀어와? 진짜. 혹은 트럭 옆에서 차선을 바꾸려고 그러는데 트럭 옆에서 갑자기 튀어나와요. 그때 사고가 나면 끝장이죠. 끝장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쌤이 돈을 많이, 쌤 물론 보험을 빵빵하게 들어놨지만은 돈을 또 많이 지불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오케이. 좋은 지문이었고 오늘도 세 가지 잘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어휘, blind spot, overlook, 맞지? 간과하다, enlist 하면 도움을 구하다, 이런 것들 꼭 기억하면서 오늘 세 가지 했던 거 다시 한번 더 충분히 복습하면서 여러 번 들으면 됩니다. 자, 공부를 잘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